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사무엘 생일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삼우건축티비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을 특별한 생일 파티에 초대하려고 합니다. 누구 생일이냐고요?
다가오는 시월 일일이 사무의 마흔다섯 번째 생일이랍니다.
사무에서는 창립 기념일마다 삼우 컨퍼런스라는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매년 축적된 직원 개개인의 건축 관련 기술력을 전사 직원과 함께 공유하는 장이 되겠는데요.
올해가 벌써 세 번째 컨퍼런스예요.
이번 삼 회는 삼우건축티비와 함께 유튜브 라이브 채널을 통해 여러분과 함께 참여할 수 있는 행사로 마련했습니다.
올해 삼우 컨퍼런스 주제는 미리 만나는 미래입니다. 사무의 미래를 준비하기 위한 직원들의 고민과 성과를 함께 공유하는 시간인데요.
미래 건축 기술, 디자인 이노베이션, 엔지니어링 이노베이션 등 총 세 가지의 강연 주제로 아홉 분의 사내 강연자를 만나뵈실 수 있습니다.
강연 참여 방법은 행사 당일 삼우건축TV 라이브 방송에 참여하시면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꼭 와주셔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삼우 컨퍼런스 하면은 이벤트를 빼놓을 수 없겠는데요. 이벤트 하나, 사전 댓글 응원 이벤트.
사무에게 바라는 미래건축 기술이나 사무에게 바라는 사회적 책임 등 한 살 더 많아진 사무에게 바라는 점들을 지금 이 순간부터 영상 댓글로 달아주시면 선정된 분들께 푸짐한 상품을 드립니다.
이벤트 둘, 퀴즈 이벤트. 삼우 컨퍼런스 당일 아홉 개의 강연마다 제출되는 퀴즈의 정답을 맞히시는 분들에게 추첨을 통해 푸짐한 선물을 드리게 됩니다.
그럼 우리는 시월 일일 삼우 컨퍼런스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